이거 자신 필드 카드 한 장과 상대 필드 카드 한 장 파괴시키는 카드 뭐 있죠? 뭐가 있지? 내 필드에 있는 카드 한 장은 폭탄 스파이더 같은 거. 그러니까 폭탄 스파이더 같은 거. 폭탄 스파이더 말고. 유패 업. 뭔가 자신 필드의 카드 한 장과 상대 필드 카드 한 장 딱딱 고르고 파괴시킬 만한 카드가 있지 않을까? 아, 있다! 빛의 제왕. 어? 이 세계관은 빛의 제왕 없나? 어! 제왕님! 왜 안 계세요, 제왕님! <laughs> 제왕님!
한심,
이게 패러리 트위스터랑 고신 하스토리 연계하는 건 좋았어요. 이게 연계법은 좋았는데 이게 마음이 생각보다 밴디트로 써버릴까, 밴디트까지 써버리면 마음을 다 채워버리거든요. 아니, 몬스터 써야 돼, 몬스터 써야 돼. 없나? 일단 가장 좋은 거는 파괴라고 치는 거야.
에휴,
파괴 라인? 저랩 존부터 먼저 봅시다. 저랩을 소환하기 더 쉬우니까. 푸른 첩자 에바고, 세트된 마법 함정 카드 두 장 선택하고 파괴고, 본인 파괴되었을 때고, 존 이터에게 공격받은 몬스터는 오 턴 후에 파괴된다. 와우. 최초의 야수. 와, 이국의 검사. 이 카드 공격받은 몬스터는 오 턴 뒤에 파괴된다. 이국이랑 존 이터 뭔데? 이 시국이야 뭐. 별 구대의 카드 정말 다 있구만. 우와. 이 카드가 어둠 속성 싱크로 몬스터의 싱크로 소환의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나쁘진 않은데 필드 대상 하나 파괴인데 본인 카드를 파괴는 할 수 있지. 일단 채용.
에휴,
아티팩트가 아쉽게도 좀 연계가 안 될 거예요. 되도록이면 동시에 같이 파괴하는 게 좋단 말이죠. 아, 아까 말했던 게 설마 바주라나 이런 거예요? 바주라? 어? 바주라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러게, 자신 마음 전부 파괴네? 세트내 카드가 아니라? 상대 몬스터의 직접 공격 시 이 카드를 패 특수화시킨 다음에 상대편에 이 카드 특수화 성공했을 때 자신 마음을 전부 파괴하니까, 아, 바주라. 나는 이거 베갈타 생각하고 있었어.
한심,
크... 좋아, 이거야. 바주라가 있었구만. 아, 근데 빛의 제왕 크라이스는 제왕덱에 들어가나요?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효율이 좋아가지고. 왜냐면 본인 카드 두 장 파괴한 다음에 두 장 들어갈 수 있고, 아니 상대 거, 상대 것도 견제 가능하고 그럴 수 있어가지고. 일단 저징 나왔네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지정했어.
와, 육무다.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어, 여기서 매직암 실드한 다음에 여기서 키장 파괴하면 무슨 느낌일까? 호잇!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 간다. 내가 할 차례야.
니 육무 쩔더라. 야, 육무를 아직도 돌리네? 육무 요즘 세대 안 맞을 텐데. 아닌가? 약간 메타 저격을 하나 할 수 있나, 육무가 지금? 마음 많이 쓰는 메타면은 쓸만하긴 해. 약간 블랙메이션 대전했을 때 성문 잡고 씨엔 소환시키면은 내비게이트 한번 막을 수 있으니까 좋긴 해. 하나하나 세트 넘기고요.
헤헤.
보안이 그 누구였냐, 후마 같고요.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름도 기억 안 난다. 야, 근데 육무 진짜 오랜만이다.
엎어놓겠어.
계속 없기만 하고요.
내 차례는
도로우. 선택되지 않은 자. 근데 이렇게 장기전으로 가면은 저도 꿀리진 않거든요.
내 차례라고.
아무리 육무라 해도 상대방이 컨트롤 착취하는 카드가 많기 때문에 웬만해서 전부 다 컨트롤 착취기도 하고.
드로우.
진영이었네요.
엎어둔 카드를 오픈. 함정 발동.
음, 뭐 그러라 하고요.
엎어둔 카드를 오픈. 함정 발동.
음, 이도류 두 장 뺐을 때 이 저건 체인 잘못 걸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은 노리고 있었어요.
엎어둔 카드 오픈. 속공 마법 발동.
그러라 하지. 고마워라. 이도류를 함부로 두 개나 빼주다니.
멋진 모습을 보여줘.
구마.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어.
뭐 시에나도 안 뒤질 거고요.
부탁할게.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그래 그래 하라 쭈쭈.
나와라! 몬스터를
난 네가 생각하는 그런 범상치 않은 덱이란다.
전력을 다 부탁할게.
국군. 아야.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라이퍼 좀만 더 깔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좋아, 레프티의 효과를 발동을 시켜서 라이트 드라이버를 가져온 다음에 라이트 드라이버의 효과를 발동을 시켜서
간다. 몬스터 효과 발동.
덱에 존재하는 레프티 드라이버를 특수화시켜준 다음
간다. 몬스, 몬스터 효과 발동.
이도류 아니에요. 고신 하스톨을 일부러 공격 표시로 소환시켜줍니다.
몬스터를
이러면 때리고 싶지! 때리고 싶지! 어, 너무 때리고 싶을 거야. 여러 장 세트하고요.
헤헤, 맛이 어때?
마 때리고 싶지?
드로우 하겠어.
때리고 싶을 거야. 돈 종료하네요.
좋았어.
헤드저징.
카드를 열겠다. 지속 함정 발동.
헤드저징. 어? 무서운가 봐.
몬스터 효과 발동.
헤드저징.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자, 앞뒷면에 맞춰야 될 거야.
발동.
자, 너는 성공을 할까 실패를 할까? 뭐 실패한다고 고신하스트로 뺐을 수 있지만 말이야. 어떻게 할래? 세트카드가 뭘려나? 두근두근. 어, 저런.
내 차례를 끝내겠어.
저중 둘 다 실패했네요. 개쩐당. <laughs> 개쩐당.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 효과 발동.
놀랍게도 실패했습니다.
몬스터를 툭. 몬스터 효과 발동.
스크랩 드래곤 나가가지고 파괴하고 파괴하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그냥 컨셉 지킬게요.
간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카드 한 장 셋 넘기고요.
슬슬 끝내볼까?
넘기겠다.
내 차례야.
때리고 싶지 않니? 나 같은 경우는 때리고 싶을 것 같은데.
드로우 하겠어.
왜? 넌 씨엔 하나 가지고 때리지 못하는 겁쟁이니? 요한, 너는 겁쟁이니?
내 차례를 끝내겠어.
겁쟁이네.
보지 말라고.
음, 이 카드가 필드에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 효과를 발동하는 효과거든요, 이거. 어, 그러니까 에나미 컨트롤 써가지고 컨트롤 착취를 한번 뺏을 준비를 한다. 의미 없고 지금 이 턴에 때려도 될 것 같은데? 그쵸? 막히는 것 때문에. 근데 어차피 묘지로 가니까 효과는 발동이 되고. 아, 그럴 바엔 그냥 때립시다.
배틀! 몬스터로
분단벽인가? 어, 분단이면 나 죽는구나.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오픈.
카드 패스!
함정 발동.
속공 마법 발동!
후!
몬스터 효과 발동.
즉사할 뻔했군. 즉사할 뻔했군. 휴! 뭐야, 본인 체인에 또 체인이 있네요.
몬스터 효과 발동!
장착해주고요. 수입비로 못 바꾸게 좀 흠이긴 하지만 넘깁시다.
그래, 맛이 어때?
넘기겠다.
내 차례야.
상대방이 만약 타점 몬스터가 세서 저를 때릴 때 그때 상대방이 공격 선언 시 효과 발동할 수 있는 바주라 쓰면 되고요. 근데 직접 공격 선언시네요. 그 와중. 일단은 씨엔 효과 막았어요. 막은 것까지는 좋은데 다음 수단이 없다고 해야 되나? 아, 스크랩 드래곤 있구나. 다음 턴 정 안되면 스크랩 드래곤 나가야겠네요. 정 안되면 스크랩전으로 간다. 어우! 닙 씨엔 쩔어 이제 해당할 순간이다. 하하하.
何これ。
이제 씨엔도 별거 아니구만. <laughs>
지속 마법 발동.
결속.
멋진 모습을 보여줘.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진영.
지속 마법 발동.
드로우 하나 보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진영. 오.
보고 놀라진.
국군. 공격 이천을 만들고요.
좋아, 배틀이다.
뿜빵.
한 방 먹이자.
매직암 쉴드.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응, 씨엔 효과가 발동이 안 돼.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할게.
똥.
오, 제법인데.
발동은 되지. 효과가 무효가 될 뿐이지.
내 책임!
어? 이러면 패러렐 트위스터.
마법 발동!
고신 하스가 니놈의 세트된 카드를 지정을 하면은 씨엔 효과가 무척 쓰고 싶을 거야.
지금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아, 체인이 풀려서 막히려나? 그러나 고신 하스톨 때문에 너의 카드가 내 카드가 되고, 야, 니 카드 쩐다. 야, 니 카드 쩔더라. 어택!
지금이다.
아, 한번 막았네 근데. 야, 큰일 났다. 잠깐만. 큰일 났어. 잠깐만. 단점이 생겼다. 씨엔 효과 한번 빠져가지고 안돼 지금. 이거 한 턴 기다릴걸. 욕심 부리지 말걸. 어, 어떡하지?
지속 마법 발동.
아, 근데 막아! 아, 근데 역해각은 낼 수 없어. 역해각은 불가능이다.
덤벼라.
안돼!
전력을
안돼! 다 이겼는데!
배틀이다.
욕심 부리지 말걸! 착하게 살걸!
이봐 이봐, 실력 발휘 다 하기도 전에 당 떨어지지 마.
아, 그냥 넘길걸. <laughs> 욕심 부리지 말고 넘길걸.
한심.
넘겼으면 내 승리인데. 이래서 악당들이 맨날 이렇게 지는 거란 말인가. 악당들이 마지막에 욕심 부려가지고 어차피 끝난 목숨 지금 죽여주고 하면서 때리다가 그 이, 이 순간 이 순간만 기다리고 있었어. 리버스 카드 오픈 당한 거잖아 이거. 아.
한심.